중립기어. 안녕하세요. 중국을 바라보는 편견 없는 시선 중립기어입니다. 중국을 둘러싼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태도가 지금 확연히 바뀌고 있습니다. 중국은 친구가 아니다. 이 메시지를 공공연하게 전하는 나라들이 늘고 있죠. 심지어 친중으로 알려졌던 말레이시아까지 이제는 미국과 보조를 맞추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외교 전략이 어떻게 벽에 부딪혔는지, 한국은 어디에 서 있어야 할지 깊이 있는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중립기어. 먼저 베트남 이야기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얼마 전 베트남을 방문했죠. 엄청난 환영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외교적 거칠이었습니다. 진짜 속내는 뭘까요? 베트남 상무부는 그 직후 미국에 이런 메시지를 던집니다. 중국산 제품이 우리를 우회해 미국으로 들어가는 일 강력히 단속하겠다. 왜 그랬을까요? 미국이 베트남을 중국의 관세 회피 통로로 보고 고관세를 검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베트남은 중국을 거절하더라도 미국과의 경제 관계를 지키는 쪽을 택한 겁니다. 다음은 캄보디아입니다. 중국과 철강 같은 우정이라던 나라. 그런데 시진핑이 떠나자마자 수입품 원산지 규제 법안 개정을 발표합니다. 중국산 제품이 캄보디아산으로 둔갑해 미국으로 넘어가는 걸 막겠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이 중국산 태양광 패널을 우회 수입한 국가들에 대해 최대 삼천오백 퍼센트의 반덤핑 관세를 매기겠다고 했거든요. 캄보디아는 미국의 철퇴를 피하기 위해 먼저 움직인 겁니다. 다음은 가장 충격적인 소식, 말레이시아입니다. 말레이시아 항공이 육십 대의 보잉 칠삼칠을 신규 계약했고 중국이 거부한 보잉 기체 일부를 인수하겠다는 뜻까지 밝혔습니다. 중국이 미국에 반발하여 보잉 인도를 중단하자 말레이시아는 그 공백을 그대로 채워버린 겁니다. 심지어 중국은 싫어도 미국은 무시 못한다는 말까지 업계 고위층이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인도 역시 같은 타이밍에 움직였습니다. 중국이 계약을 취소한 보잉 항공기를 인도 타타그룹이 소속된 항공사들이 대신 인수하겠다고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중국의 거절이 다른 아시아 국가들엔 기회가 된 셈이죠. 중립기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 관세청은 최근 중국산 부품을 한국산으로 둔갑시켜 미국에 수출한 사례를 조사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단 일 분기 만에 이백구십오억 원 규모, 이 중 구십칠 퍼센트가 미국향입니다. 심지어 중국 씨씨티비 부품을 조립해 Made in Korea로 수출한 사례도 확인됐습니다. 미국은 이걸 그냥 두지 않을 겁니다.
싱가포르 전 총리의 부인이 시진핑은 동남아에서 웃음거리다! 는 기사까지 공유하며 여론을 반영했습니다. 싱가포르 정부도 우리를 통해 미국 수출 규제를 피하려는 기업 엄중 처벌할 것! 이라며 중국 기술의 우회 수출을 차단하겠다고 밝혔죠. 중립기어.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더 이상 중국의 경제적 지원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표면적 친중, 실제는 친미라는 전략으로 실리를 챙기고 있죠. 왜냐고요? 미국은 관세와 기술 제재로 실제 피해를 줄 수 있는 강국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중국은 큰 소리는 내지만 실질적인 보복 수단은 제한적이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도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전략적으로 균형을 잡고 있을까요? 오늘의 중립기어 여기까지입니다. 중국에 대한 편견은 버리고 사실에 기반한 분석으로 세상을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